Roller roller 벌써 심장 over 빠르게 ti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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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ck hold on hold on 벌써 time over 멈추려 둘이면 좋아. Roller roller 벌써
시리얼 먹을 때 좀 불려 먹는 스타일이잖아요. 아니면 면을 안 먹어서.
와.
재윤 씨 보면 항상 약간 좀 눅눅함이 좀 있어 보일 때 먹어서.
저는 책촉 되게 좋아해요. 책촉. 코가 첵스초코.
초코가 뭐야? 초코가 뭐야?
첵스초코, 첵스초코, 첵스초코.
죄송해요. 이거 따로 숙소 가서 따로 얘기할게요. 대화가 안 되는 건
그 첵스초코. 그 첵스초코. <laughs> 아니 첵스초코 몰라요?
그러니까
첵스초코 요즘에 파맛도 나와가지고.
이걸 왜 만들었을까? 이거를 만든 사람의 의도가 궁금하네.
<laughs> 아, 첵스의 초코맛.
어, 첵스, 첵스초코.
<laughs> 근데 발음이 <laughs>
<laughs> 발음이 좀 웃겼나? 발음이 좀 웃, 웃, 웃겼나? 형 해봐. 첵스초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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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러니까 바, 단어를 하나하나에 되게 무신경한 느낌이랄까?
<laughs>
첵스초코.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타이핑을 해드릴게요.
첵스초코. 첵스초코. 우리가 좋아하는 첵스초코. 첵스초코. 우리가 좋아하는 첵스초코. 첵스초코.
재윤이가 하는 첵스초코의 발음은 약간 첵스초코,
첵스초코.
첵스초코.
우리가 좋아하는.
첵스초코.
그리고 약간 멜로디와 리듬이 좀 있어.
첵스초코.
<laughs> 이건 난 정말 뛰어난 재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 이 말투 자체의 그 귀여움과 약간의 웃긴 포인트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너야.
첵스초코. 맞아. 애들 만나고 좀 많이 느낀 건데요, 여러분. 일단 제가 뭐 말을 하면 그냥 웃어요.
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.
특히
여러분이 모르는 비하인드를 하나 말씀드릴게요. 뭐 예를 들어 일본에 갔어요. 저희가 스케줄을 하러. 아, 아, そうですか. 아, 아, はい. 아, 약간 이 몇 가지의 단어로만 포크?
포크 칸가에가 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멤버들이 이렇게 보면 약간 귀엽죠?
좀
그러면서 사실 텐션이 올라요.
그래도 네, 제가 던져주는 거예요.
놀릴거리가 생기잖아요. <laughs>
옆에 다음이야. <laughs> 그거야?
I want you, I want you, I want you, I want you, I want.
그러면 옆에 인성이
내 걸 다 먹고 있어요 지금.
이걸 약간
슈형이는 놀리겠지.
아, 답답하다.
아이디 촬영할 때 아이디 촬영 여러분들 판타지들이 우리 아이디 촬영한 거 하나씩 하나씩 다 보시면 제가 얘기하고 나서 이렇게 하고 있는 애 좀 많을 거예요.
하이, 터키를 하나 한 아. 파밍하고 있어요.
루꼴라 됐어. 어. 그리고 중국어로 본인 이름이 어떻게 말하면 짜.
我是짜윈 짜윈
근데 <laughs> 이거를 되게 적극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건 <laughs> 그 재윤 씨 사투리 고치지 말래요.
我是짜윈 뭐 이렇게 똑같이 많잖아.
너무 좋대요.
사투리도 저, 저는 사투리 뭐 고칠 생각이 따로 있진 않지만 사투리가 가끔은 나의 그 세련미에 좀 지장.
삐약 삐약.
<laughs>